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아시아태평양 위원회가 어제 광주에서 총회를 열어 만인소의 지역 목록 등재를 확정했습니다. 만인소는 조선시대 만여 명에 이르는 재야 지식인들이 연명해 왕에게 올린 만인의 청원으로 18세기부터 19세기까지 7차례 진행됐습니다. 1792년 억울하게 죽은 사도세자를 왕으로 추존해달라는 만인소와 복제개혁에 반대하는 만인소 등 두 점이 원본으로 남아있습니다. 만여 명의 이름과 자필 서명을 담아 길이 100m, 무게 16kg에 이르는 만인소는 개인이 자발적으로 목소리를 낸 민주주의 초기 모습을 보여줍니다.
만인소가 만들어지기까지 청원에 관련된 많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이 자료들을 다시 모아서 이 만인소를 유네스코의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하는.
한국국학진흥원은 2015년 한국의 유교책판, 2016년에는 한국의 편액을 각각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과 아태기록유산에 등재시킨 데 이어 이번에 만인소를 세 번째 등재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에 따라 경상북도는 석굴암과 불국사, 경주 역사유적지구, 한국의 역사마을 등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3건과 기록유산 3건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한국의 산사와 또 한국의 서원을 세계 문화유산에 등재해서 전국적으로 최다의 그 세계 문화유산과 기록유산을 등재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 부석사와 봉정사가 포함된 한국의 산사는 다음 달 바레인에서 열리는 유네스코 세계유산총회에서 등재 여부가 결정됩니다. TBC 이지원입니다.